차석입니다. 오늘은 하이프레임에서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68,500 정도까지 이제 올라왔던 파동에 이렇게 ABC 파동 하나 조정 파동이 나왔다, 이렇게 보고 있고요. 현재 이 네모친 구간에 대한 이 파동이 새로운 추세의 시작이 될지 아니면 이 노란색 ABC를 시작으로 하는 조정 파동이 나올지 좀 그 두 가지 기로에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저는 이제 하락에 대한 이제 가능성을 좀 더 두고 있는데, 일단은 이 파동이 상승으로 가기 위해서는 영상에서 매번 얘기했듯이 이제 A 저점 구간, 그리고 또 뭐 A 고점 구간도 될 수 있겠죠. 상승한 ABC에서는 A 저점 구간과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, 이 두 개의 이제 선을 좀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요. 위에 있는 이제 선 같은 경우는 상승했던 파동에 대한 고점 구간, 그리고 여러 번 가격적인 변화가 있었던 이 구간과, 그리고 C파동 내 소파동을 카운팅하다 보면 저는 현재 여기 이 파동을 저는 이제 X파동으로 보이는데 그 고점이 위치해 있는 자리입니다. 물론 A 파동, A 저점 파동 위상에서 돌파를 해주고 지지를 해준다라고 하면 상승을 볼 수 있겠지만 좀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이상에서 파동이 좀 만들어지면 상승을 봐야겠다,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그렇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현재 여기 상승했던 이 파동에서 나왔던 중간중간의 조정 파동에 비해서 노란색 ABC 파동에 대한 거래량이 굉장히 두텁다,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그리고 평균적인 거래량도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잘하면 이 흰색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, 물론 지금도 조정 파동의 레벨이 되겠지만 이 흰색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이 아니라 53,000에서부터 올라왔던 이 전체 상승 추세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이 나올 수도 있겠다, 이렇게 좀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아직까지 추세가 올라오면서 유의미한 조정을 아직 해주지 않았고, 그리고 이 흰색 조정 파동에 대한 그러니까 흰색 추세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의 레벨로 봤을 때는 조금 더 강하지 않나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하락에 좀 더 이제 무게를 두고 있고요. 지금 중요하게 보고 있던 이 자리에서 현재 파동이 뭐 이렇게 저항을 맞는 모습을 보인다고 하거나 아니면 그냥 뭐 강하게 여기서 뭐 떨어진다고 하거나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그때서 조금 판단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뭐 이 상승했던 파동에 한번 브레이크가 걸렸던 이 자리에서 브레이크가 걸려주었기 때문에 지지 역할을 해줄 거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 구간 저점 이후에 여러 번 저항을 맞았던 이 구간을 뚫어 주었기 때문에, 그리고 또 한 번 지지를 해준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좀 상승에 대한 기대를 조금 하고는 있지만 완벽하게 중요하게 보고 있던 이 두 자리, 이 두 자리에서 파동이 만들어지는 걸 보고 결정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계속 뭔가 이제 하방에 대한 스탠스를 가지고 있지만 굉장히 이제 큰 프레임, 주봉으로 넘어갔을 때는 아직도 이평의 배열이 상방 배열이기 때문에 정배열로 상방의 힘이 강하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뭐 마음속으로는 느낌상으로는 뭔가 하방을 갈 것 같다라고 해도 큰 흐름이 상방이기 때문에 상방을 좀 염두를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뭐 간단하게 여기까지 보고요. 곧 있으면은 10시 반이 넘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변동성이 조금 나올 것으로 이제 판단이 돼서 그때 만들어지는 걸 보고 좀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